네, 많은 분들께서 풍수 액자에 관심이 있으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가족 사진이 정말 풍수 액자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족 사진을 어떤 곳에 놓으면 우리 집안에 많은 운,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 가족 사진과 관련된 풍수 인테리어와 관련된 정보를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들이 사는 멋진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풍수 큐레이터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가족 사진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풍수 인테리어 중에서도 정말 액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런저런 정보들이 있는데 그 정보의 기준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각종 컨설팅 신청 그리고 초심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쓴 부의 풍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공동구매 진행되고 있는 홍삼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족사진 첫 번째 내용입니다. 바로 우리가 액자를 거는 거에 있어서 우선은 기본 마인드부터 갖춰야 되는데요. 이 기본 마인드가 뭐냐? 액자라는 것을 우리 집안에 두었을 때 어떠한 기운에 대한 영향이 있냐 라는 건데요. 액자 하나를 두는 것으로 해서 갑자기 모든 것이 다 잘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은 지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갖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비유를 할 수 있냐면요. 이미 엉망인 재료와 엉망인 레시피를 통해서 만들어진 요리를 그 요리에다가 뭔가 마법의 가루 하나만 넣었더니 갑자기 기가 막히게 맛있는 음식이 됐다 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미 집안 전체 구조라든지 풍수적인 입지라든지 여러 가지가 다 안 좋은데 이 액자 하나 딱 걸어놨더니 갑자기 우리 집안의 모든 일이 다 잘리기 시작했다. 이거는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풍수 인테리어는 비보의 개념으로 적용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은 정말 좋은 내용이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로 모든 것이 다 바뀔 수 있다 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다른 유혹들에 쉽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 가족 사진과 관련돼서요. 여러 영상들을 보면은 띠별로, 띠별로 어떤 방향이 있다라고 하는데 풍수에 있어서 자연에 있어서 이 띠별로 어느 쪽에 액자를 걸면 더 좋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것도 나름의 논리가 있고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집 안에 살 때 이 집을 중심으로 놓고 봐야 되는데 이 집에 대한 해석도 수도 없이 많은데 거기다가 사는 사람의 의미를 부여해서 수십 가지의 방법이 적용이 된다면은 정말 밑도 끝도 없는 이상한 논리가 되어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저는 풍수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세상을 바라보고 있고, 이 풍수가 사실 내 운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신에 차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띠별 방향, 가족 사진을 걸 때, 아, 내가 뭐 토끼띠인데 우리 집에 여기에다가 걸면 됩니다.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놓고 봤을 때 맞는 방향은 그럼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은 우선 침대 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침대 위는 어떤 거를 놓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액자뿐만 아니라 다른 의미의 액자 혹은 다른 물건, 소품들 이런 거는 가급적 침대 위에는 놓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제가 침실 인테리어와 관련해서도 요거를 말씀드린 적이 있죠. 가족 사진이 아무리 좋은 의미라 하더라도 머리맡에 위에 두는 거는 어찌됐건 산만함을 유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침실 풍수 인테리어에는 맞지 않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우리가 집안에 가족 사진 쫙 걸어 놓기도 합니다. 그렇게 걸어 놨을 때 여러분들 가족 사진 걸어 놓은 거 처음에는 보면은 아, 뭔가 옛날 결혼식 할 때 뿌듯함, 설렜던 것들 많은 기억들이 생각이 나면서 웃음을 짓게 되지만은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 가족 사진 잘 들여다보게 됩니까? 잘 안 그렇게 되죠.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점차 감정도 무뎌지고 여기 걸어놨다라는 거에 대해서 인식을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화가 나거나 기분이 나쁠 때 가족 사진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역으로 기분 좋을 때는 잘 안 보게 되고요. 이렇게 기분 나쁠 때 바라본다라는 거, 기분 나쁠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사람이 담겨있는 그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비록 액자라고 하더라도 내 모습, 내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즉 나와 비슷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물건일진데 내가 거기에다 부정적인 생각을 투영하게 된다면은 그 가족에게도 똑같이 반사가 돼서 나쁜 생각이 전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족 사진 걸어놨으면은 기분 좋게 바라보시고요. 혹시나 불화가 있다 하더라도 다시 가족 사진 보면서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한 번 더 상대방을 이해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진짜 가족 사진을 걸어놓는 그 의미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가장 좋은 위치는 어딜까요? 머찌동이 추천하는 우리 집안의 가족 사진 둘 때 가장 좋은 위치는 바로 거실과 안방입니다.
거실은 우리 집안의 모든 가족의 기운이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그러니 가족 사진 자체를 둠으로 해가지고 또 더 가족의 기운이 모이는 것을 도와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거실에 가족 사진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이 다 그렇게 하시죠. 그 이외에 뭐 화장실에 둔다든지 뭐 다른 이상한 데 둔다든지 이건 당연히 상식적으로 우리가 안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지 않겠습니까? 화장실에 가족 사진 두는 분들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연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거실은 그래도 운적인 조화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리고 안방, 안방 같은 경우에도 모든 기운이 일어나고 또한 많은 에너지가 생성되는 공간입니다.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가족 사진이기 때문에 가족 사진은 안방과 거실 중 여러분들이 두고 싶은 곳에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거실에는 또 어느 곳에 두면 좋냐라고 지역적으로 여쭤보시는 분들 계신데 너무 세부적으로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요. 거실 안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곳에 두시면 되고, 지금 저기 사진에 있는 것처럼 소파 위에 두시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요것도 괜찮고 어찌됐건 여러분들 편안한 곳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요. 한 번씩 이제 뭐 계절이 바뀐다든지 해가 바뀐다든지 하면은 집안의 가구 배치도 바꾸게 되고 액자의 위치도 바꾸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동할 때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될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삼살 대장군이라는 겁니다. 삼살 대장군과 관련돼서도 제가 이사방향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거 잘 참고를 하시고요. 삼살 대장군은 무조건 가려야 되는 방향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가족 사진을 옮길 때 이 삼살 대장군 방향에 딱 걸린다 그러면은 안 옮기는 게 맞습니다. 자, 혹자는 이 삼살 대장군은 이제 현대에 들어서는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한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태초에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나무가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사람이 됐습니까? 아니죠. 나무는 나무고요. 사람은 사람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본질적인 의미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처럼 삼살 대장군이라는 것도 음양오행의 이치에 있어서 우리가 태초부터 있었던 그 방향의 의미에 대해서 해석을 해놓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지키지 말라고 하는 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잘 될 수 있을지 말이죠. 제가 추측컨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풍수에 대한 그 원칙을 처음부터 제대로 적용을 하지 못하니까 그 이후에는 삼살대장군이라는 걸 적용을 해도 아, 오차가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니까 삼살대장군 지키실 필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만약 처음부터 제대로 풍수의 원리 적용해서 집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삼살대장군을 적용을 한다면은 딱 틀리면 틀린 거, 맞으면 맞는 거 이게 딱딱 걸리게 됩니다. 걸리게 되는데 잘못돼 버리니까 그렇게 어긋나 버리게 되고 그것을 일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버리면은 일반 사람들도 그게 진짜인 줄 알고 나도 모르는 화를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 요거 삼살대장군 꼭 지키셔서 가족사진 이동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곱 번째로 돌아가신 가족이 있는 사진 그럼 어떻게 하면 좋냐 라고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얼마 전 영정사진과 관련된 컨텐츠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그전에는 함께 지내던 가족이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그때는 이제 가족 사진 안에 고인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 고인이 담겨져 있는 사진은 가급적이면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왜냐? 생과 사가 이미 갈려버렸고요. 아무리 가족이라 하더라도 이미 돌아가신 분의 모습이 담겨져 있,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산 사람들이 사는 집과는 이미 기운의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좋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하니까 오히려 또 되려 아니 내 가족이었던 사람과 담겨져 있던 사진을 다 버리란 말이냐 라고 하시는데요. 정보에 대한 판단과 적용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정리를 하시라 라고 했지 버리라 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라고 하더라도 돌아가신 그 가족이 있는 사진은 몇 장 정도는 남겨놓을 겁니다. 몇 장 남겨놓고 생각이 날 때 그리울 때마다 꺼내서 한 번씩 돌아보고 또 그렇게 추억을 하겠지만은 너무 집안에 이렇게 막 액자마다 다 걸려 있고 사진도 많이 있고 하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돌아가신 가족이 있는 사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잘 고민해 보시고 잘 판단하셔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족 사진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풍수 컨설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풍수와 관련된 많은 분들을 접하다 보니까 느끼는 것은 이 운이라는 것은 말이죠. 나쁘기는 참 쉽습니다. 근데 좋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뭐 수맥의 기운도 그렇고 땅의 지기의 기운도 그렇고 나쁜 거는 너무너무 잘 맞아 떨어지는데 좋은 거는 정말 맞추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풍수의 원리도 그렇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렵다고 해서 포기할 게 아니고요. 이러한 속성을 아는 것도 우리가 살아가는 지혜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나쁘기 쉽다면은 더 조심하면 되는 거고요. 좋기 어렵다면은 더 열심히 좋은 것을 얻고 취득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족 사진에 대한 내용도 잘 적용하셔서 항상 여러분들이 사는 거처에서 좋은 운 가득 받아서 풍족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통해서 봐주신 조회수 수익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매달 사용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